제가 칼질하다가 손을 손, 손을 심하게 베인 적이 있어서 얇게를 못 쓰는 게 아니라 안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좀 채를 좀 얇게 쳐서, 아이고, 얇게 쳐서 살짝 볶아서 드시면 돼요. 저는, 저는 손을 손을 세게 베인 적이 있어가지고 무서워요. 최대한 얇게. 칼질 잘해야만 밥 잘 먹나요? 칼질 못해도 밥 잘 먹어요. 알죠? 인생 답이 없어요. 저, 제가 젓가락질도 좀 설들고 칼질은 잘 못해도 밥 잘 먹어요. 어쨌거나 오늘 감자를 사왔다는 거. 사와서 감자를 찌고 볶고. 칼, 아, 칼질. 더워. 오늘 무척 더워요. 덜렁 이렇게 덜렁 이렇게 하다가 덜렁대면 자르는 거야. 손, 손가락을 하도 잘라갖고 우리 엄니가 얼마나 속상해 하시던지. 나는 엄니 맛있는 거 해드리려고 시골에 가면 맨날 비고 다치고 데이고 제가 엄니 속을 그렇게나 많이 썩였답니다. 여러분 조심해서 엄니 속상하지 않게 하시고요. 알겠습니까? 와, 많다. 세 끼는 먹겠구만. 볶아서 이렇게 한번 감자 녹말 전분을 어? 전분을 다 씻어주시고 그래야 눌어붙지. 근데 까, 큰일 났네. 아, 가스가 붙었다 안 붙었다 했는데 이거는 될란가? 아, 진짜 큰일 났네. 아하, 불이 안 들어요. 불이, 아우 깜짝이야. 큰일 났네. 붙잡고 볶아야 되나 오늘? 아, 불이 안 켜져요. 일단 안녕. 일단 안녕. 일단 볶으면, 이대로 볶으면 감자채. 여러분들은 이쁘게 볶아서 먹어요. 나 이거 가스 걱정이네.